오늘놀조.
저희가 원래 한 번씩 등급 테스트라던가 고기 그 블라인드 테스트를 회사에서 하는데 저희끼리 이걸 컨텐츠로 한번 만들어 보자 라는 생각으로 고기를 일단 준비했고요. 오늘 준비한 고기는 한우 등심, 이게 일 번, 이 번 있는데 저희가 좀 준비한 게 이 등급이랑 그리고 원뿔 이상 등급의 한우 등심을 준비했는데요.
음, 네.
어떤 게 맛있는지 어떤 게 원뿔인지 이렇게 먹어보면서 좀 차이점을 느껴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음, 네. 색깔은 얘가 빨개가지고 좀 이쁘긴 하네요.
음, 마블링은 어때요?
이 번이. 일
일 번이
일 번이 더 좋아요.
번이
확실히 육안으로 더 보이네요.
더 좋아요? 그러면 맛이 어떻게 차이난지도 한번 네.
네.
질문 시간 한번 가져볼까요? <laughs> 제일 많이 맞히시는 분한테 커피 사줄게요.
오!
오!
자, 등심은 소의 어느 위치에 있을까요? 어디서 어디까지 어느 위치라고 해야 됩니다.
건디 육 번에서 십일 번 등뼈 사이에 등 있는 여기.
땡.
겸, 겸, 겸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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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겸디.
건, 건디! 건디! 건, 건디! 등! 등!
땡.
쏘다.
네.
여기에서 여기 부분에 요 가운데 부분.
위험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엔지!
땡! 지금 너무 많이 됐어. 겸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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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겸디.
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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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소에 여기 겨드랑이부터 여기 허리 위까지.
네. 땡.
겸디!
네.
뭐, 아, 이게 어깨부터, 어깨부터 허리까지.
오, 네네. 아, 땡.
겸디!
건디! 어깨부터 날개뼈 위에까지.
여기 어디 날?
건디! 어깨부터 허리 위까지.
네.
건디!
편집해야 돼요.
어깨부터 가슴.
겸디!
건디!
겸디! 겸디!
건디!
겸디! 어깨부터 엉덩이 위까지.
딩동댕.
아! 왜 다 줬잖아!
뭐, 나 어깨 맞췄는데 뭐.
그건 맞지?
어깨부터 엉덩이 앞까지.
아.
아, 제가 데이터로 봤을 때 육 번에서 이렇게 뼈.
어. 지금 현재 한우는 몇 등급까지 나눠져 있을까요?
겸디!
투뿔, 건디, 건디 구 등급까지. 구 등, 구 단계까지. 건디 칠 단계까지.
땡!
겸디! 오 단계.
딩동댕. 삼, 이, 일, 원뿔, 투뿔.
아, 맞아요. 내가 작업했어.
그래.
네, 작업을 해놓고도 몰라.
그니까.
한돈 몇 등급까지 돼 있을까요?
겸디! 세, 세 단계.
어, 딩동댕.
그 원풀 일 등급, 이 등급.
맞습니다.
아. 역시 역시. 삼 점.
어, 더 문제가 필요할까요?
공부 공부.
정피디 역시.
오잡소를 뒤집어 놓으셨다.
점심 때 커피로 상품을 답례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맛을 보나요?
자, 이제 진짜 맛을 한번 봅시다.
네.
같은 부위로 준비했습니다. 요게
거의 똑같네요.
새우살.
새우살, 알등심이랑 새우살 붙어있는 등심 같은 사이즈로 준비했고요. 먼저 해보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렇게 먹습니다.
우와.
오, 음, 다 냄새가 좋네요.
오. 네, 네, 괜찮은데요? 역시 한우.
오, 한우.
한 번만 더 뒤집고 이제 자를게요.
네, 네, 다른 거 제가 지금 지금 이 번인 거죠?
와, 미쳤다.
네. 근데 좀 와구와구 넣어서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근데 우리는 좀 맛을 보고 좀 큼직하게 자를게요.
네. 저는, 어, 네, 저는 와구와구 넣을래요.
네.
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드렸어요? 두 점씩 드릴게요. 사이즈가 좀 큰 게 좀 작은 게 있어서.
첫 번째 준 게 새우살.
음.
음,
자, 잠깐 좀 이제 드세요.
네.
자,
우와.
자, 드셔보세요.
그래서 멘트는 새우살 먹었는데 너무 좋아서 새우살 등심이니까 알등심. 음.
한 분씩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
음.
맛이 어땠는지?
풍미가 가득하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좀 담백한 것 같아요.
네, 담백해요.
등급이 음, 그냥 담백함.
아까 확실히 일 번보다는 마블링이 적어 보였거든, 육안으로 봤을 때.
네.
음, 음.
진짜 먹었을 때도 그냥 약간, 예, 육즙이 풍부하다기보다는 그냥 담백한 맛이죠.
음, 그런 맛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담백하고
진짜 기름기가 많이 없는 느낌이긴 해요.
예, 예.
고기 맛이 그냥 고기 맛이다.
알등심이랑 새우랑 또 다를 수 있어요.
알등심이 그래요.
새우살 먹었으면.
음.
새우는 덜 부드럽게 그랬는데.
다음은 일 번을 해볼게요.
물로 한번
음.
네, 네.
프레쉬.
짠.
아.
와.
와.
뭔지가 뭐가 뭔지 확실히 알 수 있는데 육안으로 알 것 같아요.
음, 이게 좀 마블링이 많죠.
네.
좋은 것 같아요.
와.
맛있겠다.
익는 냄새가 나요. 아까 가벼워서 그런가?
자,
아니, 얇아서.
오, 맞아요.
와.
이렇게 해서 조금 더 안에 구우면 다져지면서 이렇게 조금씩
음. 아,
어.
아, 이게 그 비주얼.
굉장히 그, 어.
새우살 먼저 드릴게요.
네.
요거는 새우살.
저희 맛보겠습니다.
아, 이거 알등심.
첫 번째 새우살.
네, 나는 알등심.
저도 새우살.
음!
다르네.
다르네.
넣자마자.
육즙이 진짜 팡팡 터져요.
음, 고소한 맛.
얘는 얇았는데도 불구하고 약간 질긴 느낌이 있었거든요.
음.
얘는 두꺼운데도 불구하고 되게 부드럽고.
그거 진짜 너무 고소해요, 진짜.
와, 이거 진짜 미쳤는데?
흐른다, 흘러.
음, 음, 음. 씹을 때마다 팡팡 터져.
다음은 알등심.
음,
맛있다.
와, 새우살 미쳤는데요?
음,
음, 새우살 먹었어 지금?
음.
제가 지금 알등심 먹었는데, 음, 진짜 맛있다.
음.
아니, 아니 진짜 끝나요.
나 새우살. 음.
완전 진짜 맛있다. 진짜 다르, 다르다.
입안이 되게 기름이 많다 보니까 목 넘김이 되게 좋다 해야 되나? 넘길 때도.
음.
음.
와, 역시.
사람 입맛 다 비싸네요.
역시.
팀장님, 아까 그 투뿔 한우 어디서 사셨어요?